안녕하세요. 참좋은 고사리입니다. 오늘은 고사리 종근을 심은 이후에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사리 종근을 심는 과정부터 어, 심고 나서 순이 올라오고 풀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사리 종근은 심기 전에 배수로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 고사리 종근은 일반 풀뿌리와 같이 잔뿌리가 있는 게 아니에요. 굵은 줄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사리 종근은 물이 고이는 땅, 축축한 땅에서는 잘 올라온 고사리를 할지라도 썩어서 죽게 되거든요. 그래서 고사리 종근을 어, 심는 그 고사리 밭은 배수로를 먼저 만들어 놓고 어, 커다란 밭의 경우는 어, 외곽은 물론 가운데도 배를 두세 번 갈라서 물이 잘 빠지도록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물이 고이면 고사리는 죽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 배수로 관리를 신경을 써야 되고요. 논에서도 굉장히 잘 자라요, 고사리는. 단 배수로를 잘 만들어 줬을 때 황토, 진흙 땅을 가리지 않고 잘 자라게 하려면 어, 배수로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답니다. 고사리 종근을 심고 나면 어, 순이 올라오는 시기가 일반 작물들, 씨앗을 어, 심어서 고사리가 올라오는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고사리를 심을 때는 흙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로터리 작업을 해서 관리기나 트랙터로 감자골과 같은 골을 만들어야죠. 어, 보통 감자골과 골의 간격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고요. 어, 땅속에 묻히는 깊이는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한 뼘 정도가 묻히는 게 좋은데, 고랑 안에는 어, 이제 세 가닥을 넣어서 고사리, 어, 종근이, 어, 이제 줄을 지어서 올라올 수 있게 만들어야 빠른 시간에 번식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 고사리는 평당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가, 어, 소요가 되거든요. 그렇게 고사리 종근을 심어서, 어, 이제 순이 올라오는 시기를 살펴보면 보통 예, 씨앗은 발아가 바로 되지만 고사리 종근의 경우에는 한 두 달 정도를 어, 기본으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어, 고사리, 어, 종근에서 순이 올라올 때는 흙덩이를 밀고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허리를 구부리고 올라오는 모습을 가지고 와서 이제 똑바로 서는, 우리가 무거운 짐을 들 때는 허리를, 어, 허리에 등을 구부리고 무-, 물건을 들잖아요. 고사리도 마찬가지로 그런 원리로 올라오거든요. 올라올 때 첫 해는 잎으로 피면서 올라와요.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 뿌리가 활착되는 과정에서, 어, 잎으로 피면서 올라오는 거고요.
어, 보통 이제 두 달 정도면 순이 올라와서 삼 개월 정도면 세력이 왕성해지고 오, 육 개월 정도면 아주 무성한 고사리밭의 형태를 갖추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 육 개월 정도가 되면 고사리를 심지 않은 골과 골 사이에도 고사리가 올라와서 번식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마디마디에서 새로운 눈이 만들어져서 번식하는 거죠. 고사리 종근을 심은 후에 비료를 하는 시기는, 어, 고사리의 순이 올라온 한 삼 개월 정도가 무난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줄을 지어서 올라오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 전에 뿌리면 풀한테 영향이 가서 풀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고사리 종근이, 어, 심고 순이 올라온 삼 개월 정도가 됐을 때, 어, 복합비료, 어, 질소, 인산, 칼리가 고르게 들어있는 복합비료를 뿌림으로써 순과, 어, 뿌리의 번식에 도움이 됩니다. 작물을 심고 나면 풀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고사리도 다른 작물과 마찬가지로 심어놓고 방치를 하게 되면 풀한테 져요. 풀뿌리가 고사리 뿌리를 감싸서 영양을 다 흡수해버리기 때문에 고사리가, 어, 종근이 죽어가거든요. 영양을 다 뺏겨서. 왜냐하면 풀뿌리는 잔뿌리가 많고 고사리 뿌리는 굵은 줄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고사리를 심고 난 이후에 바로 흙 위에, 어, 발화 억제제 풀약을 뿌려주면 풀이 올라오는 것을 획기적으로 막을 수가 있죠. 이후에도 풀은 계속적으로 올라오는데 풀을 뽑아주는 게 가장 좋겠죠. 풀을 뽑아서, 어, 이제 포대나, 어, 바구니에 담아서 밭 외부로 버려야 비 올 때 풀이, 어, 이제 나지 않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 올라오는 풀은 뽑아주거나 뽑아주기가 어려우면, 어, 약통에 갓을 씌워서, 어, 풀한테만 뿌려주는 거죠. 바스타라는 물약은 뿌리를 죽이지 않는 약이거든요. 그 약을, 어, 이제 발화 억제제 라쏘와, 어, 물약인데 같이 혼용해서 사용하다 보면 위에 지상부를 태우고 다시 풀이 올라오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고사리를 심어놓고 방치를 하면 완전한 풀밭이 돼버립니다. 초기에는 풀한테 져요. 이 년 정도를 지나서 완전하게 고사리 밭의 형태가 만들어지면 그때부터 풀을 이겨내는 단계가 되는 거죠. 어, 참 좋은 고사리는 아주 통통하면서도 부드러운 아주 맛이 좋은 그런 품종의 고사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어, 고사리 재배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상담, 문의를 환영합니다. 아, 우량 종근을 공급하는 지리산 참 좋은 고사리입니다. 감사합니다.